이제부터 꽃길이야. 꽃길만 걸으세요야. 근데 그게 뭐냐?
음, 네.
이분은 대기만성이라 그랬어.
예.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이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잘하지.
자, 오늘 제가 인물 한 분을 선생님께 이야기를 좀 꺼내볼까 합니다.
네. 네. 우리 장민호 씨가 보여지는 것과 같이 굉장히 다재다능하고, 응? 뭐야, 좀 정이 많아. 그리고 심성이 되게 고와.
음, 네.
얼마나 이 꽃사상 알잖아.
네.
어? 그렇잖아.
네.
근데 고생은 이루 말할 게 없어. 20대부터 다 아시지만 TV에 나오고 막 그래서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고생을 했는데, 그런데도 그분이 쭉 이 길을 오셨다는 게 난 되게 박수를 쳐주고 싶어.
그렇죠. 아이돌 출신이죠.
그게 쉽지가 않잖아.
대견한 거네요. 네.
사실은 우리가 뭐 겪어보지 않았지만은 대충 그냥 건너서 봐도 얼마나 힘들었을까 짐작이 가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외유내강인 사람이야, 이분은. 이제 겉으로는 좀 내가 바르게 곱게 간다 막 이렇게 보여지게 하시지만 속으로 눈물이 많아.
음,
혼자서 좀 외로운 게 좀 많을 것 같고, 이제 그러나 마나, 어? 이제부터 꽃길이야. 꽃길만 걸으세요야. 근데 그게 뭐냐?
음, 네.
이분은 대기만성이라 그랬어.
예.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이다.
어, 어, 이제 시작되는 거네요, 롤러코스터가.
아직 끝이 나지 않았어. 아직 꼭지점 찍지 않았어. 50대 이후에 가면은 굉장히 이제 부자라는 게 아무나 보고 부자라고 안 하지.
네.
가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이제 뭐 명예적으로도 이분이 굉장히 잘 되실 거야.
네. 오.
연애운이나 결혼운은 향후 지금부터, 지금도 오래 조심할 게 있어. 이 얘기하면서 꼭 짚어주고 싶었는데 뭐냐면은 엉뚱하게도 희한한 곳에서 이상한 엉뚱한 열애설이 나올 수 있어.
네.
그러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아라.
어, 음,
너무 한번 스치고 액땜한다 생각하시고 넘어가시고, 그렇지, 루머로서 흘러간다.
그냥 루머로서 흘러가는 이야기가 나오나 봐요.
그렇게 한번 땜하시고 가면 더 좋은 연애운이 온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좀 편찮으시잖아.
네네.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되게 그런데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전부 다 온 국민에 대한 얘기니까, 어?
그렇죠.
좀 마음이 아파요, 저도. 그런데 좀 건강관리 좀 쭉 좀 꾸준하게 몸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 그거 좀 해야 되고, 구설에 또 조금 휘말릴 수가 있어요.
음, 예.
응? 주변 사람들하고의 이제 이분이 이제 잘 돼가니까 자꾸 주변에서 이제 입질을 하는 거야. 뭐 이거 좀 해봐.
음.
뭐 이거 좀 해봐. 이거 좋아. 뭐 이거 좋아. 근데 그런 거는 좀 안 들었으면 좋겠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아 그냥 가라. 뭐 알아서 하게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 투자, 금전거래, 사업은 좀 천천히 하고, 연애운은 2, 3년 뒤부터 좋아져.
<laughs> 네. 어, 어, 어.
그때 되면 사람이 결혼할 상대 생길 수도 있어.
우와. 어울리는 여성이 혹시 있을지 이것도 신점으로 좀.
어울리는 여자는 첫째는 귀여운 상, 뭐 강아지상, 멍멍 이런 거 있잖아.
네. 아, 아.
왜 고양이상 말고, 어?
네네네. 네네.
뭐 강아지 뭐 요렇게 귀여운 요런 눈, 그런 여성분하고 잘 어울려.
눈 살짝 쳐져가지고. 8시 20분. 네.
근데 배우자 운이 나쁘지 않아.
어,
왜냐면 늦게 만난 만큼 서로가, 그럼 난 좀 같은 쪽에 분이 아니실까 싶다.
연예계 쪽. 와.
아니 같은
가수.
그럴 것 같다.
네.
좀 오랫동안 안 사람들 중에서 좀 그런 있어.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인물은 바로 우리 미스터 트롯의 맏형이죠.
네. 아, 장민호 씨?
예, 맞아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도 좋아하시고.
맏형이면 장민호지 뭐.
<laughs> 아, 역시.
잘생겼잖아. 남자 연예인 잘생기면 좋다 했어, 나는.
네, 우리 선생님도 여성분이시니까.
그렇죠.
<laughs> 네, 그럼요.
나이가 먹었어도 여잔 여자야.
이분이 이렇게 사랑받으면서 나중에 배우자를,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앞으로도 좀 이렇게 한 사람의 남자로서 좀 사랑을 많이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좀 사주를 <laughs> 가져왔습니다.
응. 응. 네. 네.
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주는 좋아. 근데 그동안에 빛은 발하지 못했을 거예요.
네. 어,
왜냐면 젊어서 연예계를 뛰어들었다 하더라도 이름 석자 날리는 길 참 힘들었던 친구야.
예.
그러면서 고비고비가 상당히 많았고 연예계 활동을 하다가 중단을 하면서 또 다른 일도 많이 했을 거예요.
네.
이것저것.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자기 꿈을 버리지 않고 끌고 나갔던 친구로 보여지거든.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기회가 왔다.
드디어.
기회가 왔다 소리가 나오고, 이 장민호 씨 같은 경우 사주를 보잖아요.
네.
그러면 성격 자체가 온화하고 온순하고 서글서글해 보이기는 하지만 속이 꽉 차 있는 친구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들 말하죠.
아.
외유내강.
네네네.
그런 사주에 속하시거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뭔가를 다져서 나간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점프도 뛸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어.
오.
그리고 속내가 상당히 깊어요. 속이 상당히 우리가 깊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싶어.
오.
속정이 또 되게 깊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주변에 챙겨야 될 사람들을 또 잘 챙기는 친구야. 이 친구가.
맞아요, 선생님. 네.
잘 챙기고 나름대로의 마당발이야, 이 친구도.
음.
어떻게 보면 만능 엔터테인먼트다? 이 얘기는 내가 연예계 쪽에 맞는 엔터테인먼트보다는 내가 그동안 살아오면서의 노하우, 내가 그동안 해왔던 거 이런 것들을 다 접목을 하면서 하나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분 같은 경우에 향후 뭐 몇 년을 두고 본다라고 하게 되면 쭉쭉 올라갈 수는 있어. 쭉쭉 올라갈 수는 있어. 근데 자, 이 친구가 장민호 씨가 이제 뭐가 있느냐, 혼인길사가 딱 열려버려. 자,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게 되면 빠르면 내년.
오.
만약에 만나는 사람이 없다 하면 어떤 인연법에 의해서 새로 만나서 움직인다 하면 2, 3년 이내에, 내지는 조금 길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4년까지 바라봤을 때에 내가 만인의 인사를 받고 내 가정을 꾸려나가겠다 소리가 나오는데, 장민호 씨 같은 경우에 내가 배우자를 선택을 해서 결혼을 한다라고 해도 나쁘지가 않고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계속 승승장구해서 나갈 수가 있어요.
어. 음.
팬분들도 많이 걱정을 하셨을 텐데 이제 걱정 금물. 왜냐면 좋은 짝을 만나서 내가 가정도 편안하고 내가 하는 일도 연예계 쪽에서 잘 풀려져 나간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곡도 꾸준하게 나올 거고 또 나름대로의 자기 길을 연예계 쪽에서 잘 찾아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네. 이 마스크가 굉장히 잘생겨가지고, 예, 혹시나 이 지금 하는 트로트 가수 말고 연예인 중에서 어떻게 배우나 이런 것도 혹시 길이 안 보이나요?
너무 잘생겼지. 네. 그쪽으로는 좀 약해요.
아,
물론 팔방미인이기는 하지만 배우로서의 대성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없고, 이 친구가 계속 가지고 간다라고 하게 되면 한 우물을 파야 돼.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수라는 꿈을 접지 않고 다른 일을, 그러니까 뭐 알바가 됐든 뭐가 됐든 어떤 일을 했다 하더라도 이 가수라는 꿈을 접지 않고 달려왔기 때문에 지금의 장민호 씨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우물을 파고 계속 간다라고 하게 되면 차츰차츰 차츰 차츰 올라가면서 뭐 남자 가수 한동안 잘 나갔었던 박현빈 씨도 있고 뭐 이런 쪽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 잘 됐네요. 이제 우리 장민호 씨는 러브 러브 사랑만 받을 일만 남았네요.
그렇지. 러브 러브. 사랑도 받고 임도 보고 뽕도 따고 돈도 벌어야지.
<laughs> 네.
그쵸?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인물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네, 네. 제가 좋아하던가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제가 좋아하던가요?
<laughs> 자, 그 인물 사주풀이 시간, 제가 인물을 또 밝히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고 잘생겼고 서글서글한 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다 사로잡은 바로 우리 장민호 씨입니다.
아, 약간 핸섬하게 생기시고, 눈썹이 되게 짙으신, 아, 얼굴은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알고 계시네요.
TV에서.
아, TV에서 직접 뵌 게 아니라.
네. 네, 직접, <laughs> 네, TV에서.
<laughs> 네. 자, 그럼 선생님, 우리 이분 장민호 씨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시는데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꾸준히 사랑을 받았으면 해요.
네,
그래서 사주를 좀 풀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장민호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맏형 기질이 있어요. 이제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면 끌고 가는, 거기서 미스터 트롯에서도 맏형이라고 하셨던가요?
네. 예, 맞습니다.
아마 뭔가 그룹이란 걸 하신다면 이제 리더에게 어떤 걸 조언하고 따라서 하기보다는 어떤 걸 제시해서 사람들이 끌고 오게 만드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계셨어요.
실제 나이도. 네.
이제 그런 만큼 자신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도 남들보다는 조금 더 기발한, 번뜩이는 그런 아이디어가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신의 속마음을 잘 터놓지 못해요. 진짜로 친한 한두 명 빼고는 자신의 힘든 거나 힘들었던 과거나 역경이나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나 콤플렉스를 남들에게 이제 쉽게 터놓고 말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런 속앓이를 좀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만큼 이제 지금 빛을 보고 계시죠?
네. 네.
지금보다는 아마 조금 더 시간이 지난다면 그때 다시 제대로 된 전성기를 맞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그때를 준비하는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장민호 씨가 좀 나이가 좀 결혼을 하기에는 좀 늦었죠? <laughs> 자, 결혼은 좀 언제쯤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 옆에 누군가가 있으면 눈치를 좀 봐요.
네.
자기만의 의견을 가지고 밀고 나가기보다는 상대방과 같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아무래도 좀 나중에 연애를 하시고 결혼을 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은 좀 일에 집중을 하는 게 맞는 건가요?
일에 집중을 하고 자신의 컨디션을 좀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더 바빠지고 더 운기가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를 위한 정비도 하되 일도 즐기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장민호.